또한 하나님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 이 선생님을 통해서 오늘 이렇게 만나고 또 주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하나님 정말 영혼들이 강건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살면서 지었던 모든 죄악들이 많이 있습니다. 머리부터 발까지 너무나도 많은 죄가 있습니다. 마-, 마음으로 지었던 죄, 또 생각으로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며 입술로 또한 많은 비판과 판단과 정죄를 하였으며 또 하나님 남을 미워하기도 하고 남을 하나님 아버지 정말, 어, 악한 말로 했던 말도 있었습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오니 이 모든 죄악들을 주님께서 이 시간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머리부터 발까지 깨끗하게 씻어주옵소서. 그래서 정결하여 정말로 주님을 맞이하는 그런 신-, 신부의 모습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주님을 날마다 날마다 알아갈 수 있도록 주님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마음을 열어 안녕하세요. 떡 가져왔습니다. 우리 선생님 예수님 믿으세요? 네, 예수님 믿고 회개하고 천국 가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네, 네, 모시송편인데요. 드시고 예수님 믿으세요? 네. 예수님 믿으세요? 네. 예수님, 우리 죄 용서해 주시는 건 예수님밖에 없잖아요. 예수님 믿으시고 꼭 천국 가시기 바랍니다. 네.
네, 많이 받으세요.
네. 네. 여기 옆에. 오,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천국에서 봬요.
끝까지, 끝까지 회개하고 나중에 천국에서 꼭 봬요. 어디요?
아, 뒤에도요?
여기 계세요?
아, 계시네.
아, 네. 네.
아, 예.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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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시고요.
안녕하세요. 모시송편인데요. 드시고요.
떡도 드시고.
우리 선생님 예수님 믿으세요? 네. 예수님을 꼭 믿으셔야 천국 갈 수 있어요. 네. 안녕히 계세요.
예, 건강하세요.
건강하시고요. 제가
오른쪽에 하나 끼시고.
저 이거 맛있는 떡이니까요. 꼭 챙겨 드세요. 알았죠? 예. <laughs> 안녕히 계세요. 건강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오른쪽이요.
오른쪽에. 계세요?
아, 안녕하세요.
건강하셔야 돼요.
떡 하나 드리려고 왔어요.
아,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시송편 좀 가지고 왔어요. 예수님 믿으시나요? 예수님? 네, 감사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믿으시죠? 네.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는 분은 예수님뿐이 없으니까요. 예수님만 믿으시고 천국 가시기 바랍니다. 교회 다니세요? 아, 예. 아, 그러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천국 가세요. 건강하세요. 네, 예수님 믿고 천국 가세요.
안 계신가 봐.
음.
네, 안녕하세요. 모시송편 떡 좀 가져왔어요. 네, 예수님 믿으시고, 예, 예수님 믿으시고 천국 가세요.
네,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떡 좀 드세요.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떡 좀
안녕하세요.
여기 떡 좀 드리려고요.
드릴게요.
떡이요. 저희
안녕하세요.
몇 분 계신 것 같은데? 몇 분 계세요?
예, 혹시 선생님 예수님 믿으세요? 아, 네. 예수님이, 예수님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셨잖아요. 예수님만 믿으시고 예수님만 구원이신 거 아시죠?
알겠습니다. 예, 꼭 힘내시고요.
네, 구원. 그러면은 꼭 예수님 끝까지 믿으시고 천국 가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예, 천국 가세요. 예.
네. 네.
건강하세요, 어머니.
저기는 모르겠어. 깜깜해서. 아, 가만 이쪽으로 갔다 왔나?
음, 올라가시면 돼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수생명교회에서 나왔는데요. 이거 떡 하나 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교회, 교회 다니세요?
선생님?
아, 그러세요?
네.
예.
예수님 믿으시고 회개하시고 천국 가시기 바랍니다.
천국에서 또 봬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혼자 계세요? 혹시 또 다른 분도 계세요?
됐어요.
아, 그러세요? 예, 건강하시고요.
예, 건강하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예.
예. 모시송편인데요. 속에 팥 안고 들어있어가지고 맛있거든요. 예수님, 예수님 믿고 천국 가세요. 다른 분들은 다 나가셨나 봐요.
여기 바깥에 다 안 계신가 봐요?
다른 분들 다 나가셨나 봐요.
다 나가셨어요? 아,
낮이니까 답답하니까 나가신 거죠? 네, 네, 네.
아. 이쪽 주변에 또 딴 데는 없으신가요, 이쪽에?
이 주변에 많이 있으시죠?
이 주변에. 이 주변에 이렇게. 아, 옆에 건물도 있어요?
몇 건물죠?
아.
또 위에도 많죠? 위에도.
위, 위에는 없어요, 사람들? 아, 그래요?
많죠?
아, 예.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모시송편 좀 가져왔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네, 예수님 믿고 꼭 천국 가시기 바래요.